집 대문을 나서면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. 여기는 호미가 가장 좋아하는 산책 코스인데요. 노부부를 만나 새로운 견생을 살게 된 호미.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산으로, 들로, 바다로 매일 달라지는 풍경 속에서 호미는 오늘도 행복합니다.
이 시골 개들은 거의가 막 90%가 꼭 집에 전부 다 매여 있어요. 매여 있고 또 뭐 시골 사람들이 데리고 운동을 안 다녀요. 운동을 안 다니는데 이제 나는 심심해서 이제 이놈 데리고 이제 운동을 다니다 보니까 얘가 잘 따라주네.
서로에게 의지하며 건강까지 확실히 챙겨주는 사이. 친구처럼 돈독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.
호미, 호미,
그런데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한 호미. 혼자 호숫가로 달려가더니 익숙한 듯 물을 들이켭니다. <laughs> 괜한 걱정이었네요. 알고 보니 마을 호수는 호미 산책 전용 물통.
호미 물 먹었나? 응? 물 먹었어? 개들이 완전히 그 뭐 친구 같은 존재가 되어버리더라고. 좀 오래 키우다 보니까 뭐 사람 한 사람 뭐 같이 다니는 것보다 차라리 개 한 마리 따로 데리고 다니는 게 뭐 더 든든하더라고.
이번에는 할머니가 분주해졌습니다. 솥까지 걸고 불을 지피는데요. 바뀐 계절에 할아버지 몸보신이라도 해드리려는 걸까요? 온갖 약초가 다 들어갔습니다.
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
약초물 우려내가지고 그물에다 닭 넣어가 끓여가 강아지 주려고.
할아버지 보양식이 아니었네요. 한눈에 봐도 진하게 우러난 약초물.
어떤 약초 들어간 거예요?
엄나무하고 칡하고 또 저게 산초나무하고 비슷한 긴데 저게 다른 거는 많이 안 넣고 그 한 뼈에 좋다니까네. 그 한 세 가지 네 가지 그리는다 이거.
계절이 바뀔 때마다 빼놓지 않고 준비하신답니다. 호미를 아끼는 마음을 담아 한솥 푹 고아낸 약초 닭백숙. 이 순간만큼은 호미가 참 부럽네요. 마당을 가득 채운 음식 냄새에 호미의 모든 감각이 살아납니다.
호미야, 아이고 밥 먹자. 호미 밥 먹. 호미 밥 많다. 아, 입맛 다시 한다.
이렇게 잘 먹으면 해줄 맛이 나죠.
너무 잘 먹으니까. 내 먹는 게랑 똑같이. 우리 애들 막 잘 먹는 것 같아. 씻어놓은 것 같아. 다 그래가 핥아가지고. 다 묵었어. 어미. 어미. 앉아.
명절 음식 나눠 먹으며 개떡국 한 그릇에 나이도 한 살 잘 먹었고요. 입맛 없을 땐 별미로 강아지 전용 피자도 먹는답니다. 심지어 우유는 산양유만 먹는다네요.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으로 극복한 호미. 이제 호미는 세상 부러울 게 없을 듯합니다.